안녕하세요. 이미 지나간 일을 두 번 생각하는 성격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되네요. 지나간 연인에 대한 소식을 들었거든요. 지금으로부터 2년 전 저는 사랑했던 남자친구와 파혼을 했습니다. 당시 제 나이 31살이었습니다. 파혼을 하게 되었던 이유는 시부모님 되실 분들의 과도한 요구사항 때문이었어요. 몇 년 전 지방에서 사촌 오빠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부모님만 참석했을 자리였지만 그날따라 부모님께 일이 생겨서 제가 대신 참석해야만 했습니다. 마침 저도 회사 출장차 근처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일도 아니었고요. 얼굴만 비추고 축의금만 전달하려고 했다가 작은 할머님 눈에 띈 탓에 잘 모르는 친척 어른들께도 안부를 여쭤야만 했어요. 솔직히 제가 낯도 많이 가리고 넉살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 어색하고 불편하긴 했지만 부모님 얼굴에 행여 먹칠을 하진 않을까 걱정스러워 최대한 예의 바른 모습으로 조신하게 인사를 드렸지요. 그런데 이런 제 모습을 다들 좋게 봐주셨나 봅니다. 친척 어른 중 한 분께서 당신 아는 사람의 아들과 저를 이어주고 싶다며 며칠 뒤 연락을 해오신 거예요. 저에게나 저희 부모님에게나 낯설게 느껴질 만큼 먼 친척분이셨지만 조부모님과는 또 그런대로 가깝게 지내시는 분이라 거절하기도 어려운 자리였어요. 어머니께선 어르신 체면 살려드린다 생각하고 얌전히 나갔다 오라고 하셨지만 전 영 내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딱히 싫다고 할 수도 없는 자리였네요. 약속 장소는 서울 강남의 모 호텔 1층에 위치한 카페였습니다. 쑥스러운 말이지만 호텔 카페는 그때 처음 가봤어요. 누군가 저쪽에서 저를 보고 반갑다는 듯이 손을 흔들었습니다. 반면에 저는 저도 모르게 살짝 고개를 숙이며 목례를 했네요. 그 남자, 그러니까 친척 어른이 소개해주기로 한 사람이었습니다. 자리에 앉으니 자기는 이미 시켰는데 뭘 마시겠냐면서 메뉴판을 제 앞으로 내밀더라고요. 아메리카노 한 잔에 15,000원이라는 가격을 보고 솔직히 좀 놀라긴 했지만 최대한 티를 내지 않으면서 다른 메뉴도 찬찬히 훑어봤습니다. 솔직히 호텔 카페니까 당연히 비싸겠다는 생각은 했지만 많이 놀라긴 했어요. 당시 제가 다니던 회사 근처 식당들 점심 식사가 보통 5,000원 정도였거든요. 게다가 전 그마저도 아끼려고 도시락을 챙겨 다니기도 했으니 놀랄 수밖에요. 돈 이야기가 나와 말인데 제 배경에 대해서 조금만 이야기해보자면 제가 초등학생일 때 아버지가 실직을 하셨어요. 저희 아버지뿐만 아니라 당시 많은 아버지들이 직장을 잃던 시기였습니다. 그래도 건설회사를 다니시던 아버지께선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상황이 아주 나쁜 편은 아니었어요. 회사를 나오시면서 꽤 많은 금액의 위로금을 받으셨거든요.
하지만 위로금은 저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질 못했습니다. 훗날 어머니에게 듣기론 어떻게들 알았는지 몇몇 아버지의 지인들과 친구분들이 아버지께 돈을 빌려달라며 저희 집을 찾아왔답니다. 저희 아버지께선 남들에게 유난히 싫은 소리를 못하시고 거절도 못하세요. 게다가 주변 사람들 말을 정말 잘 믿으십니다. 그렇다 보니 가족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분이셨지만 정작 가족들을 힘들게 하시는 분이시죠. 그때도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오니 모른 체를 못하셨던 모양이에요. 당연히 어머니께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하셨지만 그때만 해도 어느 집이건 어머니가 아버지의 고집을 꺾는 일이 지금만큼 쉽지가 않았어요. 결국 아버지의 고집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셨답니다. 정작 저희 가족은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말이지요. 어머니는 그 돈을 못 받을 거라 확신하셨고 아버지는 사람들을 뭘로 보냐면서 어머니께 화를 내셨대요. 그 싸움이 몇 번이고 반복되었고 결론은 어머니 말씀이 옳았습니다. 아버지의 돈을 가져간 사람들 모두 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연락을 해온 사람이 없거든요. 그 이후로 몇 년 동안 저희 가족은 정말 힘들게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당신이 사람들에게 당했다는 사실을 한동안 인정하지 못하고 허송세월을 보내셨습니다. 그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어머니께서 식당 일과 건물 청소로 생계를 꾸리셔야 했고 저는 저대로 힘든 학창시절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나마 제가 대학에 들어갈 무렵 부모님 두 분이 함께 장사를 시작하시면서 상황이 좀 나아졌고 제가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조금 더 괜찮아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주변의 평범한 중산층 가정과 비교하면 녹록치 않은 상황이긴 했지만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살고 있던 반면 남자친구는 겨우 커피 두 잔에 3만 원을 아무렇지 않게 써버리는 모습을 보니 나름 충격적이긴 하더라고요. 심지어 커피는 반도 넘게 남았고 카페엔 30분도 채 머물지 않았으니까요. 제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는지 모르는지 남자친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자더군요. 자기가 이미 예약도 다 해놓았다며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일식집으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언뜻 보니 한 사람당 25만 원도 넘는 식사였어요. 식당 안에는 손님이라곤 남자친구와 저밖에 없었기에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기가 좀 편했습니다. 저는 불현듯 남자친구가 아까 호텔 카페에서 저를 어떻게 알아봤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의 사진을 보지 못했거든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사실 자기는 제 사진을 이미 봤었다고 하더군요. 결혼식 때 찍은 단체 사진에서 저를 보고 자기가 다리를 놔달라고 했답니다. 그제서야 왜 저를 잘 알지도 못하는 먼 친척어른께서 다리를 놔주신 건지 조금은 납득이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자기 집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남자친구 아버님께서는 부동산 임대업을 꽤 크게 하고 계시고 자기도 곧 그 일을 물려받을 거라면서 지금은 그 부동산들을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어느 지역에 어떤 부동산이 있는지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했거든요. 좀 전까지는 나름 호감도 느껴졌고 어쩌면 잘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었는데 갑자기 왠지 모를 주눅이 들었어요. 어쩌면 제가 스스로에게 자격지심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시 제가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긴 했지만 남자친구의 조건에 비하면 한없이 초라하게만 느껴졌거든요. 남자친구에 대해서 알게 될수록 얼마나 부담스럽던지 식사를 제대로 즐길 수도 없었고 대화에 제대로 집중도 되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는 뭐가 그리 좋은지 저를 보고 생글생글 웃는데 저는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요. 남자친구가 집에 데려다 주겠다는 걸 극구사양하고 지하철 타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부모님께서 어땠냐고 궁금해하시며 물어보셨지만 대답할 힘도 없었어요. 그동안 연애를 안 해본 것도 아닌데 뭔가 진이 다 빠진 기분이었습니다. 들으시는 분들께선 겨우 비싼 커피 한 잔에 밥 한 끼 얻어먹었다고 뭘 그렇게 오버하냐 하실 수도 있지만 솔직히 잘생기고 조건도 좋은 남자가 저한테 적극적으로 다가오기까지 하니 왠지 정말 공주가 된 기분이었거든요. 무도회에 간 신데렐라가 집에 돌아왔을 때 이런 기분이었을까요? 하지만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기에 못 먹을 감질러도 보지 말아야지 생각했습니다. 침대에 대자로 누워 뻗어 있는데 남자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잘 도착했냐며 다음에 또 만나고 싶다고 하더군요. 전에 TV에서도 소개됐던 비싼 레스토랑을 말하면서 같이 가자길래 이번엔 제가 장소를 정하겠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한 프랜차이즈 아이스크림 가게로 오라고 했어요. 남자친구의 애프터 신청 자체는 너무 반가웠지만 확실히 제 의사를 전달하려면 제가 편한 장소로 가야겠더라고요. 그렇게 이틀 뒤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남자친구는 보고 싶었다며 지난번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런 남자친구에게 솔직한 제 마음을 털어놓았어요. 다리를 놔주신 저희 친척 어르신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당신처럼 잘 사는 집딸이 아니라고요. 지금 비록 좋은 직장을 다니고는 있지만 매달 얼마씩 부모님께 생활비도 드려야 하고 앞으로도 계속 도와드려야 할지도 모른다고요.
연애도 남자한테 전적으로 의지하고 싶지 않은데 당신과 나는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다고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분수에 넘치는 것을 욕심내는 사람이 아니니까 당신은 당신한테 어울리는 여자를 만나라고요. 제 진심이 통한 걸까요? 제 이야기를 듣던 남자친구는 그런 저를 한참 물끄러미 쳐다보더니 정말 자기가 사람을 제대로 본 것 같답니다. 지난번에도 좋은 사람이라는 걸 느꼈지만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정말 심성이 고운 사람인 것 같다면서 자기가 찾던 이상형이 맞는 것 같다고 정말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어쩐지 남자친구도 이번에는 지난번과 달리 태도가 한층 심각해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그럼 생각해 볼 시간을 달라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는 말라면서 저를 집에 데려다 주었습니다. 며칠간 고민 끝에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한번 사귀어보는 쪽으로 결심했습니다. 남녀 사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는 사귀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일이니까요. 적어도 저는 제 속내를 숨김없이 보여주었으니 속된 말로 꿀릴 것 없다는 심정이었습니다. 솔직히 부모님의 가난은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귄 지 고작 몇 달 지나자마자 남자친구는 저를 자기 부모님에게 소개하고 싶어 안달이었어요. 하루빨리 눈도장 찍고 결혼 승낙을 받고 싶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솔직히 걱정도 되고 두려운 마음도 있었기에 조심스러웠어요. 남자친구와 시작할 때는 젊은 남녀로서 솔직하게 터놓을 수 있었지만 어른들을 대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였으니까요. 행여나 당신들의 잘난 아들한테 빌붙는 그런 여자로 저를 보시진 않을지 별의 별 걱정이 다 되더라고요. 아마 제가 남자친구를 그만큼 많이 좋아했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결국 사귄 지 6개월 만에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남자친구 집에 갔던 날이기도 하고요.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는 말씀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빈손으로 가기는 뭐해서 식사 후에 먹을 만한 디저트로 백화점에서 파는 케이크를 사갔습니다. 남자친구의 집은 연예인들이 살 것 같은 고급스러운 아파트였어요. 남자친구의 아버님은 풍채가 좋으시고 호탕하신 분이셨어요. 어머님께서는 약간은 차가워 보이는 눈매와 화려해 보이는 외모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특히 어머님은 나긋나긋한 말투를 가지고 계셨지만 말수가 적으셨기 때문에 덩달아 저까지 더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사귀는 사람의 부모님을 만나는 건 살면서 처음이라 몹시 긴장되고 초조했습니다. 마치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기분이었어요. 게다가 느낌상 보아하니 두 분은 절 그다지 궁금해하지 않으셨는데 남자친구 혼자서 어지간히 저를 보여주고 싶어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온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던 찰나에 어머님께서 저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봐 주셔서 어찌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어머님은 제가 어디 학교를 나왔는지, 어디 직장을 다니는지와 같은 기본적인 것들을 궁금해 하셨어요. 제 생각이지만 어머님도 대화를 어떻게 이어나가야 할지 잘 모르셔서 저에 대해 아시면서도 물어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게 인간적으로 보여 마음이 한결 편해지긴 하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당신 아들과 잘 만나줘서 고맙다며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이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대답을 하려는데 남자친구가 저를 가로막으며 작은 사업을 하신다고 대답하더라고요. 제가 의아한 눈빛으로 남자친구를 쳐다보자 남자친구가 눈빛으로 마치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는 듯한 사인을 보내더니 사업하신다며 말을 돌리려고 들더라고요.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작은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 얼마나 수습하기가 어려운지 주변에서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이에요. 저는 어머님께 사업이 아니라 장사를 하신다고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남자친구가 제가 좋은 점수를 받았으면 싶어서 예쁘게 포장을 해주려고 그랬나 보다고요. 두 분이서 장사하신 지 이제 몇 년 안 되셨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의 반응이 약간 떨떠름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어떤 장사인지 꼬치꼬치 물어보셨어요. 과일 장사라고 말씀드리니 어디서 하시는지, 한 달에 매상은 얼마나 되는지와 같은 구체적인 것들을 물어보셨습니다. 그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물어보실 줄은 몰랐기에 솔직히 많이 당황스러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물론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돈이 많으신 건 알고 있었지만 단 한 번도 그 돈이 어떻게 얼마나 많은 건지 제가 알아야겠다는 생각도 알고 싶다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기에 어머님의 질문 공세가 불편했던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어찌됐건 제가 사랑하는 남자친구의 어머님이셨으니 잘 보이고 싶었기에 최대한 아는 선에서 성의껏 대답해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도 몇 차례 남자친구 부모님과 만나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왕래를 하며 지냈습니다. 이따금씩 어머님이 갑자기 호출을 하시는 일도 있었지만 저를 며느리감으로 인정하셨기 때문에 그러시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항상 기분이 유쾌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한 번은 어머님께서 친구분들과 시외로 바람을 쐬러 가고 싶다며 같이 가줄 수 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며느리가 운전하는 차 한번 타보고 싶으시다면서요. 저는 회사에 휴가까지 내고 어머님과 친구분들을 모시고 갔어요. 그때는 정말 며느리로서 인정받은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도착하니 어머님께서는 당신들끼리 할 이야기가 있다며 저는 다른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기분 나쁘다는 생각조차 못했는데 집에 돌아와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머님을 포함한 5분 중 그 누구도 저에게 거의 말을 걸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께 저를 제대로 소개하지 않으셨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써 스스로 어머님께 사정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돌이켜보면 번번이 그런 식이었어요. 그래놓고 어머님은 항상 우리 며느리감은 순해서 좋다, 착해서 좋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그런 가짜 칭찬에 속아 넘어간 저는 바보처럼 남자친구 부모님과 잘 지내고 있다고 믿었고요. 그러다 어머님으로부터 말도 안 되는 제안을 받게 되면서 정신을 차리게 되었네요. 정말이지 어찌 보면 어머님이 저를 살려주신 게 맞네요. 사귄 지 1년이 되던 날 저는 남자친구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여자라면 한 번쯤 꿈꿔봤을 법한 그런 로맨틱한 프로포즈였어요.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기 때문에 당연히 기쁜 마음으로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정말 기뻐하셨어요. 당신들이 주지 못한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남자친구가 가져다 줄 거라 생각하셨던 모양이에요. 남자친구에게 몇 번이고 고맙고 잘 부탁한다 하셨습니다. 이제 제 인생에는 정말 꽃길만 있을 줄 알았어요. 상견례를 앞두고 하루는 어머님께서 퇴근길에 집에 좀 들리라고 하시더군요. 평소에도 가끔 있던 일이라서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어요. 집에 도착하니 아버님도 계셨고 남자친구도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저에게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으라며 어떤 서류 한 장을 꺼내 보이셨습니다. 요새는 결혼 전에 건강검진도 하고 이런저런 것들을 많이 확인하는 건 저도 들어봤을 거라며 계속 돌려서 뭔가를 설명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보다 못한 아버님께서 서류를 건네주시며 저더러 대충 읽어보고 이름 쓰고 지장 찍고 사인하라고 하시더군요. 뭔가 하고 들여다보다가 첫 줄에 적힌 위자료 청구 포기각서라는 글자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남자친구도 제 놀란 표정을 봤는지 원망스러운 표정으로 어머님과 아버님을 보면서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며 한숨을 쉬더라군요. 서류를 읽어보니 한마디로 이혼할 때 이혼 사유에 관계없이 위자료를 청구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버님이 하신다는 말씀이 남자가 사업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구설수에 휘말릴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하나라도 꼬투리 잡아서 제가 이혼이라도 한다고 들면 서로 머리 복잡해진답니다.
따라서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작성해놓는 서류니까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답니다. 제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제가 물론 남자친구를 믿지만 그래도 사람 일이라는 건 모르는 건데 제가 어떻게 이런 서류에 사인을 하느냐고 받아쳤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어머님께서 저더러 너 혹시 우리 집에 돈 보고 시집 오는 거냐고 물으셨어요. 당연히 돈 보고 오는 건 아니지만 막말로 남자친구가 바람이라도 피거나 어디서 자식이라도 낳아오면 어떻게 제가 맨몸으로 나가겠냐고 물었더니 저더러 그런 생각도 하고 사냐면서 무섭답니다. 옆에 있던 남자친구도 저더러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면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서류에 부모님 말씀대로 이름 쓰고 지장만 찍으래요. 이혼 안 하고 평생 행복하게 살면 문제가 될 일이 아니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유가 어떻게 됐건 저 혼자 말도 안 되는 서류에 사인을 해주는 건 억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불현듯 어디선가 봤던 바람핀 남편이 아내에게 써줬다는 반성문이 생각이 났어요. 거기에서 착안하여 저도 남자친구에게 그러면 불륜 책임 각서를 써달라고 했습니다. 만에 하나 사업을 핑계로 불륜 시 저에게 위자료로 얼마를 지급할 것인지 정확히 명시해서 이름 적고 지장 찍어 달라고요. 그러자 이번엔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하지도 않을 불륜에 대해서 왜 각서를 적어달라냐며 저더러 억지 좀 쓰지 말라더군요. 그러더니 어머님께선 저를 달래듯 말씀하시기를 제가 없는 집 딸임에도 불구하고 며느리로 들이기로 한 건 바로 제 성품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고분고분하고 싫은 소리 안 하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답니다. 있는 집 딸들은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고 되바라져서 다루기가 힘든데 저는 시키는 대로 따라오니 너무 편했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러는 거냐면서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얼른 이름 적으라며 저를 달래시는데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저를 하나의 인격이 아니라 말 잘 듣는 강아지나 식모 같은 존재로 생각했다는 거려. 옆에 있던 남자친구도 저를 향해 한다는 소리가 평소엔 착한 사람인데 오늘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면서 빨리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하라는데 정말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그동안 이 가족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한 건지 제가 얼마나 등신같이 군 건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이 집에 팔려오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더러웠어요. 마음 같아선 욕이라도 퍼부어주고 싶었지만 차마 그러지는 못하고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만 했습니다. 대신 평생 자기 부모님을 원망이나 했으면 좋겠다는 악의를 가득 담아서 네 부모 때문에 헤어지는 거라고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께도 어디서 얼마나 거지 같은 결혼 생활만 보고 듣고 겪으셨길래 이딴 서류부터 작성하게 만드시면서 아들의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하시는지 참 불쌍하시다. 한마디 해드리고 그대로 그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그 이후로 남자친구에게 몇 차례 연락이 왔고 남자친구가 집 앞으로 찾아오기도 여러 번이었지만 이번만큼은 웬일인지 제 마음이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한 달쯤 지나서 친척 어르신이 연락을 해오셔서는 조심스레 남자친구의 안부를 전하시더군요.
상사병인지 뭔지 먹지도 자지도 못하고 누워만 있는다면서요. 그때는 제 마음이 살짝 흔들릴 뻔도 했지만 잘 참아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어르신께 소식을 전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정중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다 엊그제 자그만치 2년 만에 다시 그 사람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과 헤어지고 나서 저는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덕분에 더 좋은 조건으로 이직을 하고 승진도 하여 그때보다 훨씬 나은 대우를 받으며 바쁘게 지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은 완전히 망가졌더군요. 저와 헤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부모님의 권유로 비슷한 재력을 가진 여자와 결혼을 했나 봅니다. 그 여자에게는 그런 서류 같은 것도 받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무슨 연유에서인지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결혼 생활이 굉장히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위자료로 상당한 액수를 토해내야 했답니다. 게다가 아버님이 하시던 사업에서 탈세 사실이 발각되어 그 부분에서도 엄청난 과태료를 물게 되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나 봐요. 한때 그래도 연인이었던 사람이라 이런 소식을 들으면 가슴이 아플 줄 알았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걸 보니 사람 마음이 참 가벼운가 봐요. 아니면 제가 그때 받은 상처가 제 생각보다 훨씬 컸던 걸 수도 있고요. 아무튼 세상에 별의 별일이 다 있는데 그 일을 어떻게 극복해내느냐에 따라 더 크게 성장할 수도 있고 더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모든 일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린 것 같네요. 여러분도 매사 현명한 선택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